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하루에 한 끼는 건강하고 맛있는 한 끼를 먹고 싶은 한끼픽입니다. 여러분, 유부초밥 다이어트 식단으로 생각하실까요? 아니죠. 뭐가 문제냐면 달짝지근한 유부 국물이 설탕물이고요. 밥은 산처럼 눌러서 담고 또 마요네즈 한 줄 휙, 이렇게 만들면 한 입에 150칼로리씩 착착 쌓이고 배는 빨리 꺼지는데 체중은 안 내려갑니다. 오늘은 맛은 살리고 칼로리는 반, 포만감은 2배로 바꾸는 유부초밥 재설계를 할 건데요. 단짠 줄이고 단백질 채우고 식이섬유 늘리고 밥 비율 갈아엎는 4단 수정 준비되셨죠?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야채를 손질해 줄게요. 오이, 파프리카, 그리고 크래미 유부에 싸기 좋게 길게 잘라줍니다. 밥을 준비할게요. 저는 쌀과 파로를 1대1 비율로 넣고 밥을 지었는데요. 파로 식감이 진짜 재밌고 맛있습니다. 한번 해드셔 보셨으면 좋겠어요. 혈당을 낮춰주고 포만감이 정말 좋은 통곡물이에요. 여기에 유부에 들어있던 플레이크 뿌려주고 식초 2스푼, 알룰로스 1스푼, 소금 한 꼬집 넣은 단촛물을 아주 조금만 넣어줍니다. 그리고 비벼줘요. 이제 싸볼게요. 유부롤 국물을 꽉 짜준 후에 위에 김 올리고 그 위에 깻잎, 그 위에 양념한 파로밥 얇게 깔아주고 오이, 크래미, 파프리카 얹어준 뒤 돌돌 말아주면 끝! 간단하죠? 한 개만 먹을 순 없으니까 몇 개 싸볼게요. 튀긴 유부와 유부 안에 설탕물, 그리고 그 안에 꽉 차게 들어가는 흰쌀밥 때문에 탄수화물 폭탄이면서 혈당 스파이크의 주범이 될 수도 있는 유부초밥에서 단백질, 식이섬유 가득하고 당을 확 줄인 다이어트 유부롤 완성이에요. 약간의 수고로 건강한 유부초밥 만들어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건강, 여러분의 다이어트 성공하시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는 더 맛있고 건강한 레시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